우와.
버들 찍어? 버들 찍어? 알아 엄마. 보람이 얼굴이 살쪘네. 엄청 쪘네.
나 살 많이 쪘어요.
방학 동안에 엄청 살쪘다더라.
그냥 이거 아버지 그냥 바로 먹으면 돼요?
어.
왔습니다. 아뜨 아뜨 커.
어?
일어났어? 뭐 줄까?
거기.
어디 정현이, 할아버지, 아.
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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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
옳지, 잘 먹는다.
짧더라고 때문에.
정현아, 장난치면 안 돼요. 어! 짜짜짜짜, 옷에 묻었다. 조심해. 삼촌 옷에 묻었잖아. 이거 새로 까놓으신다. 이거 하지 말자. 먹지? 그래서 이렇게 보이지?
나도 이놈 밥이다 밥 먹으려고 그랬다.
이렇게 쑥 넣는 거예요. 이렇게 쑥, 쑥 넣는 거예요. 쑥 넣는 거 보세요. 꾹 떴다.
<laughs>
또 빼봐. <laughs> 이거 하고 싶어? 아니야, 이건 이렇게 놓고 보는 거야. 놓고. 이거 놓고 보는 거야, 정현아. 안녕. 안녕. 안녕 해야지. 안녕 해야지. 안녕. 정현이 안녕. 정현아.
그냥 아버지 사는 데서 같이.
<laughs> 이게 누구야?
50% 그러니까 8만
<laughs>
7만 얼마? 6만 얼마, 7만 5천 원.
6만
6만 5천 원?
정현이야? 정현이 안녕. 정현아 안녕.
안 되면 사는 거
안녕해, 안녕해.
50% 플러스.
안녕.
야, 이완 하지 마봐.
괜찮아? 어? 안 해?
할아버지 안녕하세요.
이완이 어때? 어때? 깡깡깡깡깡.
여기다?
2만 원짜리 가서
안 들었다고. 여기다 이것만
오늘 저녁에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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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옳지, 잘했어요.
그래서 같이 있었는데.
하나야, 나 뒤에 있단 말이야.
또 해봐, 또.
아이고, 똥냄새.
난 사슴이야.
안녕, 난 사슴이야. 어? 친구들아, 싸우지 마.
싸우지 마.
다치겠어.
그러다 다치겠어.
<laughs> 나도 악어처럼 이를 청소해야지.
오, 오, 어. 어흥, 어흥 없지, 여기는.
안녕, 난 마리아. 내 다리 정말 길지?
박물관 가서 재밌었어요? 이거 하는 거 아니고. 뭐가 놀았어요?
요한아, 몇 주냐 너?
박물관 다.
다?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?
다요.
누구랑 갔어요?
오빠.
오빠랑?
예나 언니야.
또?
사풍이 오빠야.
또?
얘, 서은이 언니.
서은이 언니랑?
네.
정현이도 갔어요?
네.
점심 뭐 먹었어요?
짜장면.
아, 맛있었겠다. 또 뭐하고 놀았어요?
구경하다가 갔어요.
구경하다 갔어? 집에 오는 길에 코자 했어요?
네.
응.
그냥 손이 다쳤어요.
아, 손 다친 거 보여주세요.
됐다? 아니.
아유, 아프겠다. 이제 대일밴드 붙일 수 있죠. 이제 씻었으니까 밴드 붙여야죠. 밴드 엄마한테 밴드 붙여달라 그래요?
네. 오늘 왜
와, 다쳐서. 요한아, 오늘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?
오늘?
이 보고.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?
몰라요, 몰라요, 몰라.
박물관 가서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?
박물관 가서, 박물관 가서 형아랑 가위바위보해서 이기면 계단 한 개씩 가는 게임.
아, 그런 게임 했어? 제일 기억에 남는 물건 있어요? 박물관에서 봤던 것 중에? 지금도 기억에 남는 거.
지금도 기억에 남는 거는 밥 먹는 거.
밥 먹은 거? 뭐 먹었어요?
돈가스랑 짜장면이랑 우동이랑 솜사탕 먹었어.
응. 응. 박물관 안에서 먹었어? 아까 본 영화 제목이 뭐예요?
아까 본 영화지.
방금 본 영화.
이거?
아까 전에 온유랑 같이 봤던 영화 끝난 거.
박물관이 살아있다.
그건 어떤 내용이야?
박물관이 살아있어.
살아있다는 게 박물관은 살아있는 게 아니잖아. 무슨 말이야 그게?
막 밤이 되면 인형들이 막 살아나요.
응. 응. 아, 인형들이 살아나요?
난 이제 끝.
뭐 언니야, 요한아,
쿵쿵 하면 안 되는데?
요한아, 친구니 와?
엄마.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미쳤 진짜 너.
찾아줘요? 찾아줘요? 정현아 여기 속에 있다. 어디야? 여기 있다. <laughs> 있다.
네.
없냐?
쿵쿵하면 안 돼.
이거 말고.